블박차는 4차로에서 3차로로 차로 변경할 거예요. 저 뒤에 저게 뭔가요? 탱크로리일까요? BCT인가요? 하여튼 커다란 트럭이 2차로에서 오고 있었습니다. 둘의 잘못된 만남 가겠습니다. 블박차 4차로에서 3차로 들어갈 거예요. 네, BCT군요. 들어가는데 뒤에서 오면서 사각지대에서 안 보이죠? 저 차가 나를 툭, 오, 이러, 허허. 자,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셨어요. 깜빡이를 켜고 그리고 들어가는데 내가 들어갈 때는 비어 있었어요. 3차로가 비어 있었어요. 그렇죠? 여기 2차로 가고 있잖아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뭐예요? 저 굴삭기. 굴삭기가 멀리 있으니까 내가 3차로로 깜빡 켜고 들어가는데 내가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는데 그때 내 뒤에서 상대차도 조금 뒤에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들어오면서 나를 툭! 네, 그러니까 한 바퀴 삥. 이 사고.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차로 달리고 있다가 3차로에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 뒤에 포크레인 굴삭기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4차로에서 3차로로 차로 변경하고 있는데 갑자기 BCT 트럭이 운전석 옆에 들이대는 바람에 뭐지 하는 순간 한 바퀴 구르면서 중앙부에 들이받고 멈췄습니다. 3차로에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 깜빡이 켜고, 아, 깜빡이를 미리 킨 건 아니군요. 켜고, 아, 차가 없으니까 깜빡이 켜고 3차로에 차가 없어서 들어갔습니다. 3차로에 다 진입한 다음에 깜빡이는 껐습니다. 그런데 저 BCT에서는 블박차가 안 보였을 거예요. 블박차가 사각지대에서 못 봤을 것 같습니다. 저 뒤에 굴삭기 그것만 보고 아, 비어있네 생각하고 들어왔을 것 같아요. 그런데 블박차가 먼저 들어갔어요. 트럭은 깜빡이 켰는지 안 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변호사님, 경찰관이 뭐라냐면 그 차는 2차로에서 3차로 들어오고 있었다. 블박차는 4차로에서 3차로로 변경하고 있었다. 따라서 상위차선 우선이다. 예. 즉 2차로에서 3차로 오는 게 4차로에서 3차로 가는 것보다 상위차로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맞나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제가 그런 얘기 들어본 분 있나 한번 손 들어보라고 해보겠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상위차로에서 변경하는 차가 우선이다. 계세요? 예, 저는 생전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경찰관은 블박차를 가해 차량으로 얘기합니까?
예, 상대 보험사에서는 50대 50 주장이고요. 우리 보험사에서는 아, 이거 헷갈리네. 동시변경 같아. 경찰에 가서 물어봐. 경찰에 신고해. 아, 경찰서 갔더니 상위차로 우선이에요. 아, 몰라죠. 4차로 3차로 갈 때는 혹시 저 2차로 내려온 차가 있는지 없는지 봤어야죠. 그걸 왜 못 보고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상위차로 우선이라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니 뭐 이런 거 경찰에 접수하려고 그래요. 괜히 접수 더 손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접수 안 하고 그냥 돌아왔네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상위차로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 50대 50이다. 트레일러가 더 잘못이다. 트레일러 100% 잘못이다. 투표 시작. 50대 50이 6%, 트레일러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84%, 트레일러 100%라는 의견이 10%. 분심위 같답니다. 분심에서 어떻게 나왔을까요? 변호사님, 오늘 트레일러 70, 블박차 30으로 확정됐습니다. 5대5로 끝날 뻔했는데 아유, 다행입니다. 분심위에서요. 분심위에서 과실 확정됐습니다. 제 마음은 100대 0이고 싶습니다. 블박차 들어갈 때는 트레일러가 뒤에 있었어요. 그리고 들어간 다음에 그냥 쭉 가면 되는 거죠. 그런데 트레일러가 사각지대에 있는 블박차를 못 보고 들어온 것 같아요. 제 마음은 100대 0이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와 유사한 사건에서 판사가 차로 변경 직후에 일어나는 사고다. 차로 변경할 때는 좀 힐끔힐끔 봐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80대 20으로 판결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거의 유사해요. 차로 변경할 때 뒷차로 비어있네. 그만 보지 마시고요. 좀 한 칸 건너에서 혹시 들어온 차가 있는지도 좀 힐끔힐끔 100대 빵이다, 80대 20이다, 또는 70대 30이다 이런 걸 떠나서요. 항상 서로 못 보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로 변경할 때는 좀 비스듬하게, 비스듬히 들어가는 게 좋죠. 그래야 조금씩 조금씩 옆을 좀 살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트레일러가 더 잘못이다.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이 있다. 즉 차로 변경하는 중에는 한 번만 보지 말고 힐끔힐끔 한 번씩 더 살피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